금강새 잡히지 않냐 원래? 그랬었나? 모르겠는데. 아, 레나 하면은 그 칼을도 잘 팰 수 있는데 테러 하는 거 아쉽다. 칼을이 없네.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들어가. 몰라, 들어가. 나이스. 와, 연계 미쳤고. 따줄 순 없겠다.
내가 사과해야 하고.
어? 제 도각이 없는데? 아이고, 잡기 까비. 파라슈를 이길 방법이 없긴 해, 레나로. 스펠을 빼야 되는데.
명령을 수행하겠습니다.
저거 따주긴 해야겠네, 저거 가가지고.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예, 우클릭이 절대 판정이라 시프트 좌클릭도 절대 판정이에요, 참고로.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뛰어 공격 모드로 전환합니다.
뒤져, 임마! 오케이, 오케이. 뭐야, 나 왜 트리플 킬이야, 왜? 킬 왜 죽었냐?
방어 지원을
깜짝 금강새? 존나 아깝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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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땄구나. 믿고 있었다고. 좋아, 좋아. 야, 내가 커가지고 다 팰게, 얘들아. 좀만 기다려. 어머.
힘을 보태주십시오.
그거는 못 가주긴 해. 빼야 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너는 왜 갔어? 빠져봐. 나 립 다 먹을 거야, 야.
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지요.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에라 모르겠다. 안 맞았네.
어린
공격에
아, 한 대만 더.
방어 지원을
목표 처치.
얘들아, 나 드리블 중! 너만 오면 진짜 킬!
방어 지원을
살려줘. 힐 받아야 돼. 오케이, 힐 하나 먹고, 하나 더 먹고, 풀피 let's go. <laughs> 으아! <laughs> 존나 달다, 도시락.
성의를 표하지요.
미쳤다. 좀 더 커. 신발 이제 슬슬 하나 사. 답답해. 얘는 너무, 너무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그건 좀 빼자. 풀핀데도 던져주네. 너 진짜 착한 아이구나. 감독인걸? 아닌가? 개딸피 있었나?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죽어야지. 아, 맥시머네. 아, 할만해. 그렇지. 레나를 여기까지 배달시켜놨거든. 하루 스페 없잖아. 그럼 바로 달려와서. 아, 진짜 까비. 루시 잡고 싶다. 너 동이 안 쓰니? 왜 안 써? 스페이스 빠지셨나 키가? 아, 오케이.
더블 킬.
얘 스페 슬슬 찼을걸? 쟤는 이 신발 찍어야 잡겠다. 얘 속도가 안 나오네.
가치 없는 조형물이야.
어머. 아, 미친 발차기 보소? 능력자의 발차기를
방해가 되는 건 치워버려야지.
상회하는데? 아, 나 맥시멈 빵이 너무 아깝네.
성의를 표하지요.
지나갑니다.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어어어!
한눈 팔지 마.
아, 이게 방법이 없네, 쟤는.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힐 받고 가야 돼! 힐 좀 줄래? 그래, 고맙다. 아, 나 이거. 얘들아, 살아만 있어봐! 각을 못 재겠잖아.
여기로 와. 한눈 팔지 마. 여기로 와.
아, 나 힐 받고 싶은데.
여기로 와.
죽었다, 쟤.
한눈 팔지 마.
미치겠다. 타라 꿀 다 빨았다 야. 아, 빨리 때렸으면 땄을까? 모르겠네. 아, 확실히 약하긴 하다 지금. 아, 섬전 임팩이었으면 진작에 땄을 것 같긴 한데. 제발 살아만 있어다오. 아, 나 이열이 뽑아야 되는데 모자 사버렸네. 따고 싶어가지고. 메인탱 없으니까 힘들구만. 아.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성의를 표하지요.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얘는 무조건 먼저 물어줘야 된다. 안 그러면 질 수도 있어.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넌 너무 앞인데 호타루야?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여기로. 한눈 팔지 마. 즐거웠지만
호타루야 빠졌니?
화끈하게 태워볼까?
뒤엔 왜 죽었지? 뒤에서 왜 죽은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공격에 나서겠습니다.
와, 저 새끼는 뭐 일어나면 그냥 판정이 다 절대로 들어가.
드디어 공격 모드로 전환합니다.
저거 좀 때려봐. 아니 저거 왜 살아나가? 아, 미치겠네 그냥. 얘들아 제발.
여기로 와. 한눈 팔지 마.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아, 제발 따줘. 오케이, 땄으면 됐다. 여기까지. 다를 수도 있어요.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여기로 와.
여기선 사냥 노려주고. 아, 짧았어.
여기로 와.
이 바지였으면 다 왔을 텐데.
트루퍼를 제압하겠습니다.
가치 없는 조형물이야.
너무 아쉽다. 밥! 오케이. 후, 풀피 나이스. 얘들아, 좀만 더 기다려. 내가 좀 더 강해져서 다 딸게. 조금만 기다려.
한눈 팔지 마.
오늘 안에 다른 거 맞냐? Trooper 존나 오래 걸리네? 먹긴 했다.
여기로.
아씨, 너무 급했다 이거. 도망가!
즉시 퇴각하겠습니다.
야, 안 빼냐? 어우씨, 발경 없지 않나 쟤? 바성이 안 죽나? 아니, 3딜러인데 저래 오래 걸린다?
정비했습니다.
아, 3장, 아, 2장 찍고 싶은데. 아, 참았다, 씨발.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문어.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주세페 좀 패면 안 되냐? 얘를 안 패니까 계속 날뛰잖아.
죽어버려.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이 정도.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드디어 따주는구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타라도 여기 있다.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한눈 팔지 마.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더블 킬. 여기로. 트리플 킬.
나가, 이 새끼야!
그냥 성의를 표하지요. 한눈 팔지 마.
임무 완료.
모른 척해. 여기서 못 본 척해. 이러다가 갑자기, 그렇지, 이 새끼 다 걸렸다!
어느 사람이 보시죠?
와, 버그, 씨발! 와, 진짜 못 땄으면 억울해 뒤질 뻔. 와. 휴. 2장 4.
여기로.
와, 드디어 2장 뽑았다.
의뢰를 끝내러 한눈 팔지 마.
아, 뭐 알아서 할 수 있지? 나 림 먹을게.
얘는 스페가 있을 거긴 한데. 아니, 뭐 돼 너? 진짜 존나 깝치네. 회피기 믿고. 나도 저럼. 하루씩 하면 자신감이 생기긴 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이 신발 사야겠다. 아, 느린 거 답답해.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오, 궁 두 번 못 참아. 아, 근데 웨슬리가 먹어야 되나? 달라고 땡스 치고 있네. <laughs> 개자식. 근데 네가 먹은 게 맞긴 하지. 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거림없이 힘을 되찾으세요.
상황 너무 좋고.
나 사과합니다.
그렇지.
성의를 표하지.
TN까지 따. 내려왔고. 이제 스페 없지 않나?
하나 더 죽어.
이건 TN까지만 따는 게 맞다. TN 따고 얘 따고. 오케이. 천천히 써. 누가 안 잡아먹어. 천천히 써. 너 안 맞아 임마. 뭐야, 누가 뛰어나 보네? 아따 느리네. 디아나 좀 살려봐라 디아나. 아, 이거 안에서 얘네가 딸 수 있을까? 결국 죽었네. 이거 따줘. 아니면 그래 보자. 오케이, 내역으로 trooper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얘들아
여기로 와.
딸 수 있어? 오케이, trooper 가자.
잡습니다.
그거 버려 버려 저거. 웨슬리 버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걸 내가 먹어도 될까 얘들아?
즉시 퇴각하겠습니다.
한번 싹 보고 움키고 질주 한번 쓰고 딱 들판을 달려주면서 한 번 더 달려주고 슝 움키고 한 번 더 달리는 건 에바겠지? 잡아주고. 여기 어디더라? 다이아였나? 아, 혼자 딸 수 있을라나? 야, 브리핑까지 한다고 피를? 너는 진짜 인재구나.
성의를 표하지요.
비오이는 왜 썼지? 쟤는 왜 죽지? 야, 너도 죽은 거 아니지? 와, 진짜 미친. 아, 얘, 아, 이게 데리고 호자 따로 되나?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이거 불안한데. 아, 사고가 터질 것 같은 기분이 막 드는데요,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자를 따다오. 내가 앞에서 맞을게. 아, 씨발, 내어 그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면 그래, 저기 주세페를 따. 일로 쓴다. 와, 이거를 뭐 핵 맞췄네? 진짜 미쳤냐? 고수냐? 바로 들어가야지 이러면. 기다려. 나 딜러만 노려. 나만 바라봐, 나만 바라봐.
여기로 와요. 성의를 표하지.
너 어디 가서 타냐? 언제 저기로 갔냐? 아니, 호자 텔 탔네? 아, 그래도 들어가서 끝내야 돼. 얘들아, 진짜 이거 지면 말이 안 돼.
한눈
타라부터 따, 타라부터.
시작.
이렇게 됐어. 다 해줬잖아. 이제 이겨줘. 이제 나좀 타냐 좀.
좋은
아니, 타라 먼저. 오케이. 아우, 나이스.
WQ 성의를 표하지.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지는 줄 알았네. 씨발. 가로수 났다. 가로수한테 죽으면 안 되긴 한데 이거. 괜찮아. 아유, 되겠냐 그게 이 새끼야. 호자 미친.
여기로 와요. 한눈 팔지 마.
야. 딜러라 살려, 딜러라. 대가리 임마. 하하. 꼴 좋다.
지원합니다. 고맙습니다.
휴, 와, 진짜 개 힘들었다. 와. 핵 맞춰가지고 이겼다 이거 마지막에.
어려웠지만 임무 완료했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